사기맵이네. 어? 빨무네. 빨무다, 빨무. 빨무야. 12시랑 6시구나. 아, 자, 이거 사기맵입니다. 자, 아까 보셨다시피 그 빨무, 6시 빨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더블을 한번 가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6시를 한번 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우씨. 어우, 야, 저기 왜 죽어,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벙커 박았나? 아, 뭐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게 더블을 해도 이렇게 가난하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 이제 마당을 또 먹겠다라는 얘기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무 너무 가난하다. 이게 상대적인 게임이라 상대가 사기맵이니까 가난하게 느껴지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 아비터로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업은 돌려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뭐야 이거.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소리 없나? 나이스인데? 오, 예. 어메, 이거나 먹어라 이씨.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나 먹어. 마인 대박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방심할 순 없다. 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
아군 전설이
오! 큰일 날 뻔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지? 왜 일꾼이 다 저기 와있지? 잠깐만, 아비토 나왔구나.
업그레이드 완료.
아, 병력이 안 나와, 이거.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참. 스캔 또 있나? 아, 확실히 병력이 되게 많이 나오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많다. 나이스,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리버요? 리버 한번 가볼까? 리버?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전에 스캔 계속 있었으면 끝났다 이씨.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자, 리콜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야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아비터 두 대씩 나와야 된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밖에 없다. 끝났어. 이 친구 어디서 빨무를 하고 있어? 어? 한숨 나 봐야지 이런 식으로. 병력이 많긴 많구먼. 어허, 사기맵 정말 오래간만에 검거하네. 아, 근데 요즘에는 사기맵 검거하기 좀 쉽지가 않다 진짜. 자, 빨무예요, 빨무. 가스는 역시나 5만이겠지? 가스 5만인데 이거 여러 개 있네. 이거 자원 진짜 이거 말도 안 되게 올라가기는 해. 완전 이거 딱 붙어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미네랄 덩이가 만약에 많이 겹쳐있지 않으면은 그나마 좀 괜찮을 텐데, 빨무가 보통 한 50덩이 겹쳐있는 건가요? 50에서 60덩이가 겹쳐있는 걸 텐데, 그러면 일꾼 예를 들어 50마리가 있어도 미네랄 하나당 딱 하나씩 붙어서 계속 돈이 올라간다고 봐야 되는데, 근데 여기도 가깝다. 여기도 가깝게는 해놨는데 이거는 사실 큰 의미는 없는데, 이렇게 해놓을 거면 차라리 이거 다 없애버리는 게 나아. 건물도 짓는 게 낫거든요. 왜냐면 이거 말고 여기를 캘 필요가 없거든. 어차피 이것만 캐도 되거든. 자, 올라가는 게 그냥 넘사벽이거든요. 이 시간 조금만 지나면 저보다 막 10배, 20배 많단 말이에요.
100배 많을 수도 있어. 내가 막 자원 200원일 때 저쪽 막 2만원일 수도 있고 100원일 때 만원일 수도 있거든. 근데 사전에 맵상으로 이게 있으면 보이긴 해요. 빨모. 내가 확인을 했지. 어차피 좀 대놓고 쓰는 것 같기는 한데. 이거 뭐야. 캐논 안 박았으면은 치즈러쉬 하려고 그랬었네. 사기맵을 하는데도 치즈러쉬를 하려고 그러네. <laughs> 그냥 해도 유리할 텐데. 내가 캐논 박으니까 치즈러쉬 하려다가 다시 들어가네요. 이거 봐. 와, 치즈러쉬를 하려고 그랬어. 여기 이제 캐논 박히는 거 보니까 뒤로 빠지고. 근데 사실 이게 치즈러쉬를 안 해도 좋기는 하지. 원래 이런 유저들이 근데 보통 앞마당 먹는 게 가스 하나 또 먹으려고 먹는 거거든. 거의 무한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사실 하루 종일 파면 없어지긴 하겠지만, 자, 5만인데 만약에 50덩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오, 250만이 있는 거네. 250만. 250만. 페닥을 해가지고, 와, 이거 터렛이 있었구나. 둘러치기는 했구나. 아, 다크가 2기 정도 나왔으면 좀 좋았겠네. 나는 터렛이 아예 없는 줄 알았는데 둘러치기 공사는 끝났네. 이것도 사실 이거 큰 피해를 받은 건 아니야, 테란이. 돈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조금 이제 피해를 주면서, 근데 command가 없으니까, command가 하나밖에 없어서 스캔이 없네. command를 많이 못 지었네. 아, vessel을 그냥 뽑으니까 command를 안 지었구나. 어이, 병력 되게 많더라, 이때 여기서. 인구수는 내가 많은데 이게 다 probe라서. 씨. 스캔은 분명히 좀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 있는 게 다거든. 내가 페닥하고 페아비터라서 먹고 이런 게 손 많이 가거든. 근데 사기맵은 저런 식으로 병력을 먹어도 사기맵 쪽이 유리하다라는 거. <laughs> 자원뭐. 이게 그래도 단점 하나 찾아보면은 뭐 있냐면, 진짜 리콜 같은 것만 잘 떨어지면 일꾸 죽이기는 좋아. 빨모도 원래 스톰 견제나 리버 견제만 한 방 제대로 맞으면 끝나잖아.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좋아요. 리콜을 잘 갔을 경우에. 못 가면은 안 되지만, 여기 지지거나 진짜 리버 같은 거 떨어져서 이거 scarab 진짜 한두 방만 제대로 떨어져도, 여기서 이제 vessel만 잡았지. Vessel 잡는 소리 들리죠? 어쨌든 떨어지기만 하면은 대박 칠 수가 있어.
야, 근데 무슨 사기맵이 진짜 얼마나 자기가 그냥 가지고만 놀고 싶으면은 한번 좀 견제, 이거 뭐야, 리콜 한번 나가니까 해보지도 않고 나가냐. 여러분 진짜 스타가 재미있나 싶어. 아, 농락하는 재미가 좀 있나? 와, 나도 뭐 사기맵 이거 옛날에 그냥 사기맵 유저 그러니까 방 잡았는데 들어가서 사기맵 위치에 걸린 거 그거 한 판 해본 거 말고는 없는데 진짜 그냥 농락만 하고 싶은 거 같아. 뭔가 막을 의지가 없어. 그냥 불리하다 지겠다 싶으면 나가는 것 같아요. 마인드가 참 골 때리네.